고르면 이라고 됐습니다. 자, 이거 우리 일 번 문제에서 어떻게 하자겠죠? A의 여집합을 하고 여집합을 하면 A가 나온다겠죠. 그쵸? 아, 그래서 첫 번째부터 옳지 않네요. 이거 A가 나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A가 있고 그 다음에 전체 집합이 있는 거죠. 이렇게 여기 A가 있고요. A라는 것은 어디냐면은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 그 다음에 A의 여집합. A의 여집합은 어디입니까? 바깥쪽이죠. A의 여집합은 두 개의 교집합을 하면은 공통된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올바른 표현이고요. 어, 우리가 아까 얘기했죠. A의 여집합은 어떻게 쓴다? 전체 집합이 있고 A의 여집합은 바깥쪽이다. 네, 이거하고 이거는 같은 표현이다 라고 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죠. A가 있고 A의 여집합. 그러면 요 관계죠, 지금. 그쵸? 그것을 합집합을 했으니까 얘는 전체 집합이 돼야 됩니다. 그쵸? 틀렸죠. 그래서 틀린 것은 일 번, 사 번. 자, 이거 아까 외우자고 했었죠? 어떻게 하냐면 B에서 차집합 A라면 A, 아, B 교집합 A의 여집합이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그러면 교집합의 성질인데 A 교집합 B를 하나, B 교집합 A를 하나 똑같아요. 그쵸? 어, 그래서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 이거. 그쵸? 그래서 어, B가 먼저 시작, 차집합할 때 B가 먼저 시작하면 B 교집합 A의 여집합으로 가야 됩니다. 순서 중요해요. 자, 그리고 합집합도 A 합집합 B, B 합집합 A. 뭐가 성립해? 교환 법칙 성립합니다. 합집합하고 교집합에 대해서.